자, 안녕하세요. 솔롱고스입니다. 오늘은 그 3D body 경계선 없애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템에 스킨이 이렇게 있는 아이템의 경우에, 자, 스킨이 이렇게 있는 아이템의 경우에는 그냥 하면 이렇게 경계가 이렇게 지게 됩니다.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를 하는가에 대해서 제페토 가이드에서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는데, 이것은 이제 마야를 기준으로 하고 있기 때문에 마야의 명령들로 이렇게 이루어져 있는데, Blender에서는 어떻게 하는 것인가를 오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경계를 이렇게 부드럽게 연결시키기 위한 Blender에서 쓸 수 있는 modifier는 Data Transfer라는 것이 있는데요. 그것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런 식의 object가 있는데 일단은 이 object를 Shade Smooth를 일단 주고요. 부드럽게 하고 난 다음에 이 object를 하나 복사를 하겠습니다. 자, 복사를 이렇게 했습니다. 자, 이렇게 복사를 해서 이 복사한 것에다가 이렇게 면을 분리를 시켜서 분리를 시키게 되면 이렇게 면이 표시가 나겠죠. 그것을 표가 안 나게 원본, 그러니까 복사한 원본의 것을 데이터를 이렇게 가져올 것입니다. 자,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이 복사한 원본은 일단 안 보이게 눈을 끄고요. 그 다음에 복사한 복사본을 Edit mode로 들어가서 자, 이렇게 경계를 loop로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Leaf Vertex V를 하게 되면 이렇게 떼어지죠. 자, Leaf Vertex V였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 자, Edit mode에서 빠져나오면, 그죠? 이렇게 경계가 확실해집니다. 분리되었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normal을 여기서 normal을 체크해서 vertex normal을 체크해 보면 이 경계 부분, 갈라진 부분의 vertex의 normal이 다른 vertex들은 normal이 하나씩인데 지금 vertex가 이제 두 개가 겹쳐져 있어서 각각의 normal들이 이렇게 약간의 방향이 다르면서 이렇게 경계를 지으면서 달라 보이죠. 경계가 확실하게 보이게 됩니다. 이렇게 분리를 하게 되면, 자, 이것을 경계가 분리됐는데도 불구하고 마치 하나처럼 이렇게 보여주도록 이 원본에서 이렇게 normal의 값을 이렇게 가져올 것입니다. 자, 그것을 하자는 것이 data transfer라는 것을 이용을 해서 이 소스를 이 큐브 여기서 가져오겠다. 그 다음에 vertex group을 이렇게 지정을 해줘야 됩니다. Vertex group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래서 edit mode로 들어가서 지금 다른 뭐 vertex들은 뭐 저는 영향받을 게 없죠. 오직 이 경계에 있는 이 vertex들만 영향을 이렇게 받으면 될 것입니다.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엑스레이 모드로 가서 자, 해당되는 vertex들을 Shift 키로 다 선택을 하고 여기에 그 Object Data Properties에서 vertex group을 하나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룹을 하나 만들어서 지금 선택한 vertex들을 여기에 assign을 시키고 제대로 들어갔는지 꼭 확인을 하고요. Select를 해보면 다 선택이 되죠. 자, 이 그룹을 data transfer의 vertex group 여기에만 영향을 주도록 하겠다. 그리고 face corner data를 체크를 해서 custom normal, 그 다음에 이 nearest corner of nearest face 이런 식으로 이것을 체크를 해줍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자, auto smooth를 enable 해줘라 라고 뜨죠, 그죠? Auto smooth. 여기서 보시면 normal 부분에 auto smooth를 체크를 해주면 자, 이런 식으로 되게 됩니다. 자, 이 파일은 챕터 7번에 있는 챕터 7번에서 작업하던 장식 있는 상의 이제 블라우스입니다. 이 부분에서 목에 이렇게 경계가 이렇게 발생을 하죠.
목 부분에 이런 경계가 발생하는데, 자, 이런 부분은 이제 어떻게 Blender에서 처리를 하는가에 대해서 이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Edit mode로 들어가서 자, vertex select mode로 해서 이 경계가 되는 이 edge들을, 경계가 되는 edge들을 루프로 이렇게 multi select를 해서 이렇게 선택을 합니다. 자, 이렇게 선택을 하고 Object Data Properties로 가서 여기에 vertex group을 지금 선택한 이 vertex들의 그룹을 하나 만들어 줍니다. 하나 만들어서 이 그룹 이름을 vertex normal이라고 자, 이름을 짓고 여기에 assign을 하겠습니다. 자, assign을 하고 난 다음에 확인을 해야 되겠죠. 제대로 select를 하는지 select를 해보면 자, 이렇게 select가 됩니다. 자, 이렇게 됐으면 됐고요. Edit mode를 이렇게 빠져나오고요. 자, 그러고 난 다음에 자, Modify 탭으로 가서 Add Modifier에서 Data Transfer를 클릭을 합니다. 자, 이것은 이제 데이터를 이제 전달받는 그런 modifier인데, 여기서 소스를 자, 우리가 이제 마스크를 이제 항상 데려가죠, 그죠? 마스크의 이 곡률 값을 그대로 맞추기 위해서 이 소스를 마스크, 스포이드를 찍어서 마스크를 이렇게 딱 찍어줍니다. 그러면 마스크가 소스가 되고, 그리고 이제 vertex group 요 전체가 다 이 마스크의 영향을 받으면 안 되겠죠, 그죠? 그래서 지금 딱 선택한 이 경계 부분에 있는 이 vertex들만 넣겠다. 그러면 vertex group을 클릭을 해서 금방 만든 찾아줍니다. Vertex normal이라고 이렇게 선택을 해줘서 자, vertex normal에 있는 부분만 이 마스크의 영향을 이렇게 마스크의 데이터를 전달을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시면 자, face corner data라는 것이 있습니다. 이것을 체크를 해서 자, face 경계 부분은 코너에 있는 부분을 가져올 것이고, 그 다음에 custom normal 클릭을 해주시고, 하는 매핑 방법은 이거 중간에 있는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 자, 여기서도 자, auto smooth를 켜줘라 라고 나오죠. 그래서 보시면 auto smooth를 이렇게 켜주고, 이렇게 켜주고 FBX 파일로 이렇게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FBX 파일 이렇게 출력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normal 작업을 한 그 아이템을 이렇게 넣어보면, 자, 전혀 위화감이 없죠. 자연스럽게 이렇게 착 잘 붙었습니다. 이거하고, 자, 이전 것은 확실하게 좀 차이가 납니다. 자, 이런 식으로 normal을 그 마스크에 있는 그 경계 부분에 normal을 이렇게